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보타남입니다. 오늘의 스노우 참교육 또 엄청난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매일매일 매번 아주 엄청납니다. 자, 오늘 모신 게스트는 소치올림픽에도 참가했던 쇼트트랙 국가대표 이한빈 선수를 모셔보겠습니다. 예. 예. 와! 오! 예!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2014 소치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국가대표 이한빈입니다.
네, 소치올림픽을 보셨으면 다 아실 거예요. 쇼트트랙 국가대표를 4년 동안 했어요. 이게 엄청난 일이에요. 쇼트트랙은 1년만 하고 보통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 4년 연속 했다는 건 완전 대박이고, 또 월드컵에서 1등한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죠?
네, 아주 멋있습니다. 근데 보드는 타보셨나요?
스키장이 처음입니다.
Oh my God! 아니, 무슨 일이에요, 형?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 스키장이 오픈하는데 저희도 이제 그 겨울 종목이니까 시즌이 겹쳐갖고 부상 위험이 있어갖고
네. 네. 아, 부상 위험. 그쵸. 선수들은 몸이 재산이기 때문에 다른 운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처음 이렇게 스노우를 타는 게. 오늘 스노우를 이제 타볼 건데 소감이 좀 어떠세요?
어제 이제 스키를 타봤는데 처음 타봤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보드를 타는 거 보는데 너무 속도가 빠르고 쓰러지는 각도가 너무 좀 이제 스케이트랑 조금 반대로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고 이러니까 되게 무섭.
네, 아, 어제 처음으로 스키 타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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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무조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스노우보드를 타기 전에 지금 눈도 오고 좀 춥잖아요. 그래서 준비 운동을 좀 할 건데 쇼트트랙 하면 뭡니까?
하체죠.
하체죠. 자, 스노우보드도 하체입니다. 그래서 저희 둘이 하체 대결을 할 거예요. 하체 대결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스쿼트 자세로 누가 더 오래 있냐. 자존심 대결입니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대 스노우보드 국가대표 자존심 스쿼트 대결 들어갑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제가요?
네.
제가 또 저는 국가대표도 되게 오래 하고 하체 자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하체 한번 대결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이틀 전에 시합 뛰고 왔거든요. 네, 뱅크스라는 데가서 또 입상을 했어요. 근데 그때 되게 무리했더니 허벅지가 지금 터질 것 같아요. 형, 이 자세 쇼트트랙 자세 맞나요?
쇼트 자세는 이제 상체를 좀 더 이렇게 숙이는데 쇼트 자세는 이렇게 뒤집어 싹 져야죠.
아, 상체. 그럼 쇼트 자세로 한번 갈까요, 상체? 아, 뒤집어.
네,
<laughs> 아, 잠깐만. 아, 뒷짐을 질까? 잠깐만. 뒷짐을 질까?
뒷짐지면은 다리 부하가
네. 와, 아, 몰랐어요. 뒷짐 처음 줘보는데.
뒤집고.
예. 아, 잠깐만. 원래 이렇게 얼굴에도 피가 쏠리는 건가요? 아, 잠깐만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but you're not really fine, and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잠깐만요. 아, 119 불러주세요. 아니, 원래 이렇게 얼굴에 피가 막 쏠려요?
아유, 아 원래 그래.
아, 제가 말을 해서 그런가?
나 운동 안 한 지 1년 넘었는데 지금.
아니, 지금 얼마 지났죠?
아유.
아, 지금 30초 지났습니다.
아니, 확실히 뒷짐지니까. 뒷짐지니까 이런 고문이 없네. 제가 졌습니다. <laughs> 또 저희들을 축복하는 또 눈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미있게 스노우를 타도록 해볼게요. 네. 계속 밀다가 이제 여기 속도가 세게 속도 빨라지면 리프트 타는 건 우리가 승차하기 전까지만 가서 기다리면 리프트가 오거든요. 그래서 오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앉아주기만 하면 돼요. 기다렸다가 의자 오면 살포시 앉아줄 거예요. 그렇죠.
자, 호준이 말해. 보드는 진행 방향을 일자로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
네.
준비하시고, 자, 쏘세요.
어때요? 10점. 안 넘어졌다. 예. 자, head up 해주고 가고자 하는 방향 바라보고 중심 가는 방향. 그렇죠. 와우. 스피드 감이 떠세요. 스피드 감이. 와. 형. 스톱. 스탑. 형. 힘을 계속 꾹꾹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2, 3을 꾹 누르는 듯이 1 주면 1로 누르고 2로 누르고 힘을 좀 줬다 뺐다 하는 게 아니라 꾹 주면서 가는 거예요. 꾹 주고. 그쵸. 그리고 반대 방향 바라보고. 지금 너무 좋아요. 그쵸. 지금 좋아요. 힘을 그렇게 꾹. 예! 대박! 대박, 형. 봐봐요. 진행 방향이 일자로 만들어지기 전에 엣지 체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 이동을 해버리면 이렇게 넘어져요. 그래서 충분히 기다려준 상태에서 우리가 보드가 진행 방향을 정확히 만들어졌을 때 그때 서서히 중심을 이동시키는 거예요. 한 번에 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지금 너무 좋았어요. 어차피 우리는 지금 이게 모든 게 턴을 하기 위해서 예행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만들고 서서히 앞꿈치, 서서히 앞꿈치. 그쵸? Head up. 야, 좋다. 우! 대박! 예! 예! 야, 지른다, 지른다, 예!
예! 형 대박. 근데 자, 초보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스피드 컨트롤이 안 돼요. 그걸 어떻게 해주냐면 우리가
평행으로 이렇게 쓰는 거?
그쵸, 우리가 가는 진행 방향을 직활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우리가 스피드를 줄일 때는 이 직활각에서 보드를 돌려줘서 저항을 주는 거죠. 오케이, 다시
남자 이틀 할 거 형님 지금 슬로프 반 내려오면서 하신 거예요.
한 번.
이틀 해요, 이틀 이거 남자.
아, 너무 어렵긴 어렵다.
아, 대박이야, 대박.
야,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되지.
올림픽 아무나 안 나가.
올림픽 파워야. 자, 스피드 컨트롤 해줘야 돼요. 그걸 보드를 틀어주면서. 와우! 그쵸? 우후! 예, 앞으로 하는 게 원래 힘들어요. 예! 자, 오른쪽으로. 와! 대박!
와, 오, 야, 스트레치 가는 거 봐.
와!
예.
아니, 보드를 지금 지상에서 10분 딱 알려주고 슬로프를 처음 탔는데 그냥 너무 잘 타서 제가 턴을 알려줬는데 턴을 그냥 바로 했어요. 턴 해보신 형 소감이 어때요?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겠다가 아니고 그냥 본능적으로 살려고 이렇게 그러는데, 예.
아, 본능적으로 내가 아까 그 표정은 안 보였어. 고글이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눈에서 매의 눈으로 내가 죽지 않겠다, 살겠다, 으아! 이래서 안 넘어지더라고요. 와, 대박입니다. 근데 믿기지가 않아요. 오늘 보드 처음 탄 거 진짜 확실한가요?
그러니까 대학교 때 웨이크보드 한두 번 타보고, 예.
웨이크보드를 한두 번 타보고 스노보드는 처음이라는 말씀이시죠?
그죠, 처음이죠.
와, 정말 충격적이고 진짜 보드 좀만 타면 그냥 carving turn에 막 full carving에 아주 지릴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타려고 저는.
어때요? 보드 어때요? 타보니까 너무 매력있어요.
아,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예, 스노우보드입니다.
예, 너무 잘.
스노우보드 매력 덩어리입니다. 보드 안 타신 분들 바로 스키장을 오셔서 저를 찾아오세요. 보타남을 바로 보드 알려드립니다. 예.
예.
아, 이제 이거는 뭐 식은 죽 먹기야, 식은 죽 먹기.
예.
야, 자, 두 번째 슬로프 가보자. 자, 턴할 거예요, 턴. 그쵸? 자, 중심 왼발에, 그쵸? 중심 왼발에 방금 좋았어요. 체인지.
너무 보드가 진행 방향으로 머리가 보고 있으니까 너무 스피드가 빨라요. 그래서 우리는 오른쪽 왼쪽으로 계속 가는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약간 그러니까 이게 중심을 앞쪽으로 하려면 어쨌든 일자 돼서 이렇게 그러니까
일자가 됐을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일자가 됐을 때는 스피드가 무조건적으로 빨라요. 근데 그게 스피드를 줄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틀어주는 거죠. 그게 턴이에요.
빨리 턴해야 돼.
턴을 하는 이유는 스피드를 줄이기 위해서 턴을 하는 거예요. 턴할 때 상체 로테이션 이용해야 돼요. 서서히. 그쵸. 그렇게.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가고 쭉 가고. 그쵸. 그리고 서서히 또 돌려줘서 또 왼쪽으로 쭉 가고 왼쪽 바라보고. 그쵸. 오른쪽으로, 오른쪽 시선 보고 head up. 그쵸. 그리고 왼쪽으로 쭉 가고 왼쪽으로. 좋아요. 네. Wow. 예. 형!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수영해요? <laughs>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아, 오늘 스노우보드 참교육 어땠습니까?
아, 진짜 그 빙판에서 까불다가 여기 눈 뭐야?
빙판에서는 황제인데 눈에서는 수영을 해버렸어요.
예.
다이빙을 해버렸고.
오늘 참교육 제대로 받았습니다.
<laughs> 오늘 대박인 게 엣지 체인지를 할 때 스케이팅 보면 슬립이라는 게 없잖아.
<laughs>
슬립이라는 게 없어요. 스케이팅은 풀 카빙이거든. 엣지를 이용해서 확, 날을 이용해서 확 가는 거잖아요.
네.
오늘 나는 스노우보드로 쇼트트랙 타는 줄 알았어. 아니 엣지 체인지 하는데 속도가 더 붙는 거야. 깜짝 놀라서 형 안 돼 안 돼 이렇게 날아가서 <laughs> 다이빙 하더라고.
아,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어요.
네, 꼭 이렇게 배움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오늘 위험한 상황이 몇 번 있었어요. 아시죠?
네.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잡아주는 보탕이 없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무조건 옆에 꼭 잡아줘야 하는 사람이 있고 항상 이렇게 안전하게 <laughs> 교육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많은 빙상 선수들에게 이 스노우보드의 재미를 한번 알려주시죠.
스케이트 선수들 많이 와서 타면은 무조건 100% 쇼트트랙 하는 것보다 훨씬 재밌어요.
와, 100%!
100%.
100% 쇼트트랙보다 재미있다, 스노보드가.
100%.
이거 엄청난 겁니다.
네.
오늘 엄청난 수확을 한 거예요.
네, 쇼트트랙 하지 마.
일단 <laughs> 자, 쇼트트랙 소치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님이 쇼트보다 스노보드가 100% 더 재밌다.
<laughs>
이거 스노보드 안 타신 분들 꼭 타세요.
예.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제가 쇼트 한번 참교육 받으러 가도 될까요?
네. 참교육 제대로 받았어요. 빨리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쇼트트랙 참교육 받으러 가겠습니다. 네, 제가 보타남은 화이팅 한번 할게요. 네. 자, 보타남 화이팅!